<laughs> 가자, 백산. 가. 아따, 새끼. 아유, 씨. 백산, 들어와. <laughs> 아이고, 이쁘라. 일로. <laughs> 가자, 가. 에헤이, 이놈의 고추밭은 안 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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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가, 가. 풀 다 비었네. 응. 사람들이 많이 찾으니까 관리를 하잖아. <laughs> 사람들이 찾는다고 관리하고, 사람들이 안 찾는다고, 어? 방치하고. <laughs> 참. 아이고, 참 시정이. 에이. 야야, 긁지마, 이 새끼야. 긁지마!
가자, 가, 가, 가. 아이고, 좋다. 백산, 일로와. 일로와, 앉아. 백산, 앉아. 그렇지. <laughs> 가자, 가. 가. 어. 오늘이 하지여가지고 해가 길러 좋다. 이 시간에도 해끼가 있고. 가, 가, 가. 가. 좀 쉬었다 갈까? 백산, 일로와. 백산. 그래. 아이고, 좀 쉬었다. 라. <laughs> 백산. 아이고. 좋지. 앉아. <laughs> 새끼야. 앉아. 앉아. 백산. 백산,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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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이. <laughs> 자, 히히히. 나도 좋아? 와, 자전거 엄청 엄청 빨리 타네. 우리 백산이는 여전합니다. <laughs> 살아있네. 아이고, 노을이 멋있습니다. 잠깐만. 만경강의 양서류 생태 안내판. 뱀장어도 있네요. 뱀장어. 그리고 뭐 동자개, 참종개, 뭐 감돌고기, 뭐야 이건 또 버들붕어, 뭐 참마자, 붕어, 잉어도 있는데? 잉어도 많이 있는데? 잉어는 없네. 믿을만 한 건지 살짝 의심이 듭니다. <laughs> 가자 백산, 가. 야, 노을이 아름답네. 참 좋아요. 참 좋아. 가자 백산, 가, 가. 야, 백산을 찍는 것인지 노을을 찍는 것인지. <laughs> 야, 참. <laughs> 가, 가자 백산.
애견, 반려견, 얘네들과 같이 늙는다는 것은 참 세월이 빠릅니다. 반려견, 반려, 좀 김영하 작가가 그런 얘기를 하던데, 반려, 반려견, 반려 너무 무거운 느낌이 든다고. 인간의 수명은 길고 우리 진돗개나 다른 애견들의 수명은 인간보다 상대적으로 많이 적죠. 반려라는 단어는 그러고 보면은 같이 생을 같이 살아야 되는데 개들이 너무 빨리 생을 마감하니까 생명이 짧아서 한 인간이 살아가면서 여러 개들을 만나죠. 이 개가 죽으면 또 다른 개를 입양을 하던지 여러 방법으로 키우는데, 또 그 개가 또 죽으면 또 다른 개를 또 입양하고, 네, 그런 면에서 보면 이 반려라는 그 단어가 이게 적절한가라는 좀 의문을 갖게 합니다. 생각을, 생각을 갖게 합니다. 이 백산이도 저에게 온 지가 한 육 년, 칠 년? 한 칠, 한 육 년? 한 칠 년 정도 된 것 같네요. 같이. <laughs> 제 평생 이런 개를 다시 만날 수 있을까, 그런 백산이를 보면 그런 생각을 가끔 하곤 합니다. 저에게서는, 저에게로, 제게 있어서 백산이는 어, 참 뭐라 말할 수 없는 그런 친구라고도 말하기도 좀 그러고, 어? 뭐 개를 친구라고 하기는 좀, 좀 우습나요? <laughs> 근데 아무튼 좀 생각을 많이 하게 하는 그런 녀석입니다. 아직은 팔팔하고 힘이 넘치고 아직까지는 그렇지만 열 살이 넘었으니까, 열 살이니까 이게 적은 나이는 아니거든요. 어떤 사람들은 노을을 보면 뭐 슬프다고만 하는데 <laughs> 저는 노을을 보면 참 아직 젊어서 그런가요? 아름답기만 합니다. 산책을 할 때는, 어? 애견과 산책을 할 때는 충분히 냄새도 맡게 해주고 좀 그 리드줄을 길게 해서 좀 사람 없는 데에서는 행동 반경을 하고 싶은 대로 좀 해주는 편입니다. 뭐 그래야 좋다고 하, 하더라고요. <laughs> 뭐 저는 뭐, 음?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뭐 전공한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백산 일로와. 어. 백산 일로와. 앉아. 앉아. 아이, 그렇지. 아이고. <laughs> 가자. 야, 정말 참, 참 아름답습니다. 저기 별도 떴네. <laughs> 영상보다, 어, 실제 하늘빛이 더 자연스럽고 더 이쁜 것 같아요. 아름답습니다. 오늘은 하지라고 하니까요. 어, 저녁 식사 대용으로 하지감자를 삶거나 굽거나 해서 <laughs> 드시는 것도, 어, 좋은 생각이라고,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백산, 일로와. 백산, 일로와. 이제 인사하고 영상 끊자. <laughs> 백산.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끝. 가자, 백산. 뭐 있는가 보다. 어, 뭐 있는가 봐. 좀 더 들어가, 좀 더 들어가. 어. 아이고, 씨. 들어가. 가자. 들어가, 들어가.